안녕하세요, 뻘짓연구소의 뻘짓입니다. 이번에는 간단한 팁 같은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라이젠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할 때 CPU를 교체해야 되죠. 근데 라이젠 CPU는 꽂을 때랑 뺄 때를 가장 주의해야 돼요. 커뮤니티에 흔히 무뽑기라고 하는데 쿨러와 함께 CPU가 딸려 나오는 증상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직접 CPU를 떼면서 무뽑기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먼저 교체할 시스템을 준비해야겠죠. 나사부터 풀어볼게요. 그럼 이렇게 툭 하고 뽑히죠. 이렇게 쿨러에 CPU가 같이 붙어 나와요. 그러면 이 붙어있는 CPU를 손으로 이렇게 살살살 돌리면서 빼내야 되는데, 이럴 경우 힘을 과하게 주거나 하면 CPU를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러면서 핀이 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 드라이기 있죠. 집에 흔히 있는 드라이기를 준비해서 여기 CPU와 CPU 쿨러 사이 써멀 그리스를 가열해 주시면 돼요. 그럼 써멀이 굳어있던 게 어느 정도 녹으면서 비교적 쉽게 떼어낼 수 있죠. 그럼 이렇게 돌려내면서 떼면 이렇게 쉽게 떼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예 CPU를 뺄 때 조금 부하를 걸고 나서 뺀다고 하더라고요. 그 열에 의해서도 써멀이 어느 정도 녹으니까요. 근데 그렇게 되면 손이 좀 뜨끈뜨끈할 수 있겠죠. 뭐 사실 지금도 이렇게 뜨끈뜨끈하긴 한데, 뭐 이런 드라이기를 사용하는 게 무뽑기를 해결하는데 쉽다 안 쉽다 얘기는 좀 있긴 한데, 뭐 개인적으로 저는 좀 더 잘 떼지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기본적으로는 CPU를 뗄 때 CPU 쿨러를 이렇게 잡고 돌려가면서 서서히 떼시면 돼요. 라이젠은 이렇게 CPU에 핀이 붙어있는 PGA 방식, 인텔은 CPU에는 접하는 부분만 있고 메인보드에 핀이 붙어있는 LGA 방식이죠. 뭐 각각의 장단점이 있긴 한데 사실 AMD도 스레드리퍼에서는 LGA 방식을 써요. 차기 AM5 소켓은 LGA 방식으로 갔으면 좋겠어요. 될진 모르겠지만 말이죠. 이상 간략한 짤막한 무뽑기 팁이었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시 옵시다.